안녕하세요. <laughs> 도마촌입니다. 오늘은 9월 8일, 뭐 능이가 조금 대가리가 비친다고 해서 능이도 한번 잘 있나 한번 나는 자리 한번 확인하고요. 그리고 참싸리, 보라싸리, 그 다음에 홍싸리, 일반 싸리 전부 한번 오늘 보는 대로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운동 삼아 또 올라왔는데 좋은 결과가 있을지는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기분 좋으면 가끔씩 산삼이 하나씩 <laughs> 보입니다. 오늘은 어떤 결과가 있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도 기분 좋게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따라오시죠. 오늘은 9월 8일 목요일인가요? 아, 금요일이죠? 금요일. 저 앞에 이제 형님 계시네요. 형님하고 두 분이 혼자 다니기가 좀 그래서 다시 또 올라왔습니다. 오늘도 좋은 결과물이 있기를 기대하면서 출발합니다. 자, 오늘도 유튜버님들, 구독자님들 화이팅 하시고 유튜브 보시면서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출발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아직도 지금, 이제 먼저 또 따갔네요. 따가고 이제 올라오는 것들만 지금 이게 보니까 이제 누가 발로 쳤어. 이런 것들은 보면 이게 올라온 게 아니고 작으니까 발로 치였어. 쌀이들이 이렇게, 쌀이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아, 먼저 봤던 것들은 지금 다 따가고 지금 이제 또 올라오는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능이 딸 때 이거는 올라와 가지고 한번 저기도 그러고 전부 다 그러네요. 여기가 쌀이밭인데, 네, 저기도 그렇고 지금 다 그런 쌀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올라가면서 좋은 것들 있으면은 또 촬영해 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버섯도, 이거는 먹는 버섯 같은데 누가 이렇게 따가지고 놓고 왔네요. 이게 쌀이 따면서 놓고 한 건지 어쩐 건지. 예, 홍쌀이 예쁘네요. 그죠? 아, 예. 올라가면서 다시 찍어서 또 올려드릴게요.
아, 예, 얘는 호떡버섯, 빵버섯, 예, 두 개가 예쁘게 이렇게 서로 나란히, 예, 이게 부부인가요? <laughs> 서로 안아주고 감싸주고 있네요. 빵버섯이. 예, 전생에 부부였나요? 예, 여기 사이좋게 있네요. 예. 아, 예, 능이가 나던 자리인데 어떻게 능이는 안 보이고, 예, 개능이들이 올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보니까 이 뭔가들이 지금, 예, 막 올라오긴 올라오고 있는데, 아, 버섯들이 예, 아마 이제 곧 능이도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아우, 얘도 참 예쁘게 폈네요. 아, 오늘은 정말로 어우, 허허벌판이네요. 허허벌판. 예. 여기도 지금 뭔가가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버섯들이 아직 능이같이 생긴 거는 와, 못 보고 있고요. 아, 아직 안 올라오라면 돼요. 아직 능이가. 예, 보면은 아, 이렇게 또 이런 것도 다 먹는 버섯입니다. 이것들. 예, 이런 것도 버섯들이 능이만 빼고 다 올라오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예. 여기 보면은, 야, 먼저 쌀이 나온 것들은 다, 예, 없어지고 따가고 좀 늦게 왔더니만 이제 올라오고 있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이고, 미끄러워. 예, 다시 좋은 거 보이면 또 찍어 드릴게요. 이런 쌀이가, 예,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아이고, 힘들어. 예, 참쌀이 같긴 한데, 예, 그죠? 쌀이들 여기는 지금 올라오고 있고, 아, 이게 능이 나는 자리인데 어떻게 능이 난다고. 저기도 싸리가 나오고, 예, 이렇게 싸리가 여기다 보면은, 예, 이게 참싸리 같아요. 그죠? 참싸리가 이제 올라오고 있네. 여기도 쭉 가면은 이제 아마 싸리가, 예, 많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예, 또 한번, 예, 예쁘네요. 싸리가 올라오는 것들이. 그죠? 예. 또 한번 뒤져보고, 예, 올려드리겠습니다. 저쪽에도 뭐, 저쪽에도 많이 있네요. 싸리가 조금씩 올라오는 거 많이 있네요. 보니까. 예, 가면서 여기하고, 예, 보면은 이제 또 이게 온 천지가 이렇게 싸리가 또 올라오고 있죠. 예, 얘는 또 다 없어지는 것들이 올라오고 있고. 야, 어휴, 어떻게 이게 싸리가 이제 올라올까요? 예. 여기는 희한하게 어떻게 월쪽마다 다 저기도, 아유 씨, 지금 여기도 지금 아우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그죠? 다 싸리가 지금 이제 다 올라오네 여기가. 이야, 큰 게시 없고 참싸리가 이렇게, 예, 으아, 이쪽 가면은 이렇게, 예, 그죠? 와, 씨, 환장하겠네. 예? 환장하겠어요. 이 싸리가 저기도 그러고 여기도 그러고, 예? 왜 이제 올라오느냐고, 왜? 예? 여기도 이게 싸리밭인데 찾아서 왔더니만, 예? 아이고, 보이시나요? 예? 보이시나요? 이렇게 늦게 올라오는 것들. 와, 짜증난다, 짜증나. 그죠? 돌아가시겠네요. 돌아가시겠어. 아, 예. 싸리가 엄청 올라왔는데, 예. 예, 능이하고 쌀이 나누는 데인데, 와, 미치겠네. 아우, 어우야, 어이구야, 엄청 막았잖아요. 아이고, 여기 있고, 다 예쁜 버섯도 하나 있고. 으아, 나무에 찢기고 걸리고. 아, 아이고야. 으. 여기도 그러고. 야, 아깝다, 아까워, 씨. 조금 더 늦게 왔어야 되나요? 이제 막 올라오는 것들. 아, 미치겠네요. 아.
얘는 또 한 일주일 걸리겠는데요. 예. 환장하겠네. 여기가 능이가 나와야 되는데 능이가 안 보이네요. 요 자리가 능이 자리인데 능이 안 나오고 싸리가 나왔네. 좀 더 뒤져보고 그리고 올려드리겠습니다. 어휴, 아우야, 예, 싸리가 큰 거 하나 있네. 그 딸만한 거 하나 있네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올라온다, 이제 싸리들이. 우와, 아이고, 아이고. 예. 요거는, 오, 좋네요. 예. 예. 아, 여기 싸리가 밭이에요. 근데, 아직 덜 올라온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또 한번 뒤져 보겠습니다. 다 녹고 막 해가지고 그랬는데, 예. 아, 이게 뭔 버섯일까요? 버섯이 예쁜데요? 그죠? 빵버섯인데 밑에가 너무 너무 예쁘네요. 아, 예. 여기서 또, 예, 싸리 밭인데, 아, 싸리가 녹고 있고 이렇게 크진 않네요. 저 위에도 그렇고, 우와, 우와. 와, 여기도 그러고, 예, 싸리들이, 예? 예. 이렇게 쌀들 이제 막 올라오네. 여기도 참싸리들이. 예. 야, 그죠? 참싸리들이. 오야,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 쌀이 받치네요. 근데 이렇게 군락은 돼 있진 않네요, 많이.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보면은, 예. 아이고, 예. 예쁘죠? <laughs> 예. 아, 가면서 조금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예, 쌀이들이. 아, 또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아, 오늘도, 예, 꽃을 보고 힘을 냅니다. 예, 제가 산에 와서 꼭 찍는 것이 하나 있죠. 이 꽃. <laughs> 제가 꽃을 너무 좋아해서 꽃을 꼭 봅니다. 꼭 보고, 아, 이제 쌀이도 나뭇잎하고 똑같이 생겨가지고 이제는, 그죠? 보이지가 않네요. 찾기가 이렇게 힘드네요. 아, 쌀이가 좀 크네요. 아, 좋네요. 예, 지금 여기도 한참 뒤져서 햇볕이 들어오는데 쌀이가 지금 이제 말라가네요. 이제 여기는 쌀이가. 아, 쌀이 좋은데 노란 쌀이 또 한번 뒤져봐야 되겠네요. 예.
일반인들은 못 찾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낙엽하고 똑같아야지, 그죠? 이 낙엽하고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은 이거 누가 싸리를 찾겠어요? <laughs> 예, 또 올려드릴게요. 아, 예, 여기도 싸리가 어떻게 딱 한 송이가 올라왔네요. 희한하게. 이게 군락지가 사람들이 너무 많이 지나가가지고 분명히 이렇게 보면은 지나간 자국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게 원래는 싸리가 군락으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어떻게 딱 이렇게 한 송이가 있을까요? 신기하네요. 아직 지금 올라오고 있는 중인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예, 예쁘게 올라왔습니다. 예. 아이고 놀래라. 보시나요? 저를 노려보고 있습니다. 아, 큰데요? 독사가. 와, <laughs> 와, 놀래라, 씨. 예, 제가 밟을 뻔했습니다. 아, 엄청 크네요. 도망도 안 갑니다. 저렇게 나를 노려보고 있습니다. 공격하려고. 예. 때려버리라고? 어떻게 때려 저거를. 아, 놀래라, 씨. 예. 와, 큰데요? 독사가. 예, 조심하십시오. 이렇게 발밑에 다니다 보면은 독사 여기저기 지금 저기도 있고 저기도 저기도 있고 두 마리가 딱 뻗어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독사 밭인데요? 그쪽에도 있다고 형님?
응.
어디에?
안 움직여. 가만히 있어.
아, 놀래라, 씨. 그러니까 얘도 안 움직여.
이거 찍어.
예. 조심하십시오. 예, 조금만. 아, 이거 오늘은 또 여기 독사가 또 있습니다. 와, 미치겠네요. 아주 갈 길을 다 막아버립니다. 이렇게. 예, 요놈도. 아, 오늘은 뭐, 으아! <laughs> 아이고.
도망갔어.
예. 아니, 저 숨었어. 아이고, 놀래라, 씨. 아, 이거 뭐, 이거 밭인데, 여기는? 와. 빨리 벗어나야 될 것 같습니다. 독사 밭입니다, 독사 밭. 예. <laughs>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씨.